네, 안녕하세요. 슬림해지고 영해지는 티비 슬림영티비 대표원장 전희성입니다. 어, 요즘 이제 지방이식 수요가 많아지면서 줄기세포 지방이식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일단 간단하게 줄기세포를 정의하자면, 줄기세포란 이제 세포의 근원이 되는 세포인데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, 이제 배아줄기세포, 역분화세포, 성체줄기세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, 보통 병원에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모든 줄기세포는 성체줄기세포이고, 이제 저희 병원도 당연히 성체줄기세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뭐 분류에 대한 설명은 지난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. 일단 수술을 하면 가장 걱정이 되시는 것들이 뭐냐, 회복도 느리고 상처는 점점 커지고 상처는 안 없어지고 지방이식을 했을 때 생착률은 자꾸 떨어지고, 이런 것들을 가장 많이 걱정을 하세요. 어, 이런 것들이 결국엔 다 세포 재생과 관련이 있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제 줄기세포는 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세포거든요. 이제 상처에 줄기세포를 넣으면은 재생이 필요한 곳에 본인이 찾아가서 세포가 분화되면서 그 재생을 촉진시켜주면서 상처가 좋아지고 지방이식 생착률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염증 반응도 다 없어주는 이런 좋은 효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줄기세포를 치료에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. 그러면 이렇게 좋은 줄기세포는 과연 어디에서 추출할 수 있느냐? 보통 골수, 제대혈, 지방 이렇게 세 곳에서 추출을 가장 많이 해요. 근데 왜 지방세포에서 많이 하냐 하면, 이제 골수보다 줄기세포가 오백 배 더 많기 때문에 어차피 지방흡입을 할 때 뺄 거면은 줄기세포를 이미 좀 모아놔서 이걸 가지고 상처 치료에도 쓰고, 만약에 지방이식을 할 거면은 뭐 힙업이나 가슴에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골반에 넣는다든지 뭐 얼굴에도 넣고 얼굴 스킨 부스터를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어차피 지방 흡입을 해서 지방을 뽑을 거면은 줄기세포를 추출해서 뭐 상처 치료하는 데에도 도움을 준다든지, 아니면 뭐 이식, 힙업이나 가슴이나 뭐 얼굴 지방 이식을 할 때 줄기세포를 같이 넣어서 생착률을 이렇게 쭉 올려주고 부작용을 쭉 내려주는 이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굳이 지방흡입을 하는데 줄기세포 안 뽑을 필요가 없죠. 자, 그러면 아, 줄기세포 좋은 거 알겠어. 근데 왜 이렇게 비싸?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일단은 줄기세포를 추출하는 기, 기계 자체가 보급형이 아니기 때문에 줄기세포 기계 자체가 좀 많이 비싸요. 줄기세포를 다루는 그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고 줄기세포를 다루는 의사가 별로 없어요. 그러고 이제 추출하는 과정에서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환자 한 명 한 명한테 그 일 대일 맞춤 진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줄기세포 지방이식에 대한 좀 총정리하는 영상을 한번 다뤄봤고요. 혹시나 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